오늘 우리가 함께 읽은 말씀을 잘 살펴보면 그 본문 말씀 속에는 다윗의 귀한 믿음의 모습, 또한 우리가 신앙생활에 나아가면서 꼭 닮아가야 할 다윗의 귀한 모습이 나오는 것을 우리가 발견하게 됩니다. 사울 앞에서 다윗이 완전히 도망하기 전에는 다윗은 요나단과 그 상황에 대해서 이야기하고 대화하고 때로는 상의하면서 다윗 자신의 생명을 지켜나갈 수가 있었죠. 그 위험을 피해 나아갈 수 있었습니다. 이게 무슨 의미냐면 요나단이 전해주는 사울의 마음이나 또 그 상황에 대해서 이제 어떻게 어떻게 전개돼 나아갈 것이다 라고 하는 정보를 요나단으로부터 들을 수가 있었지요. 그 정보만 듣고 알아도 피해갈 수 있었고 다윗은 살아남을 수가 있었습니다. 그런데 이제 어떻게 되었습니까? 예, 다윗은 요나단과 헤어졌지요. 헤어지고 난 후에는 사실 사울이 어떻게 움직이려고 한다라고 하는 정보를 또 그 상황을 상의하고 그 해결 방안을 찾아 나아갈 수 있는 그 길이 막혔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렇게 되자 다윗에게 아주 큰 변화 하나가 생겼습니다. 그 변화가 무엇입니까? 바로 오늘 말씀 2절에도 그 모습이 변화된 모습이 나오고 4절에도 나오고 11절에도 그 변화된 모습이 나오는 것을 우리가 발견할 수 있습니다. 그 변화된 모습이 무엇일까요? 우리 2절, 4절, 11절에서 찾아볼 수 있는데 대표 구절로 우리 2절에서 다윗의 그 모습을 한번 읽고 찾아보십시다. 자, 2절 다 찾으셨습니까? 우리 같이 읽습니다. 시작. 이후에 다윗이 여호와께 묻자와 이르되 내가 가서 이 블레셋 사람들을 치리이까? 여호와께서 다윗에게 이르시되 가서 블레셋 사람들을 치고 그일라를 구원하라 하시니. 아멘. 예, 2절 말씀 속에서 우리가 발견하는 다윗의 변화가 무엇입니까? 바로 다윗이 하나님께 묻고 있다라고 하는 것이죠. 묻자와 이르되, 이렇게 2절에 말하는 것을 보게 됩니다. 그러면서 그 상황 속에서 자기가 무엇을 어떻게 해야 할지 하나님 앞에 도움을 구하고 있는 다윗의 모습을 우리가 여기서 발견하게 된다라고 하는 거예요. 특별히 여호와께 묻습니다. 여기서 묻다라고 하는 말, 그 단어의 뜻이 무엇입니까? 예, 우리가 잘 알고 있지요. 묻는 겁니다. 문의하는 겁니다. 근데 특별히 여기서 여호와께 묻다라고 했을 때 이 성경적인 의미는 무엇이냐? 다윗 자신이 무엇을 어떻게 해야 할지 하나님께 철저하게 문의하여 그 답을 듣고 움직여 나아가는 자세, 그것이 바로 문의하다라고 하는 뜻이 가지고 있는 의미가 된다라고 하는 거예요.
철저하게 하나님께 문의하고 답을 들은 다음에 움직인다라고 하는 겁니다. 이게 바로 묻다라고 하는 성경의 단어가 가지고 있는 의미가 된다라고 하는 것이죠. 그래서 이 그일라 사람들을 구원해야 됩니까? 말아야 됩니까? 라고 하나님께 물었을 때 하나님 가라 하시죠. 그래서 다윗을 따르는 사람들에게 말합니다. 우리 그일라로 올라가서 블레셋을 쳐부수자. 그랬더니 따르는 자들이 말도 안 되는 소리라고 만류합니다. 그러자 다윗이 4절에 보면 하나님께 나아가 다시 묻는 장면을 보게 됩니다. 그러자 하나님께서 또 대답하여 말씀해 주시죠. 블레셋 사람들, 그일라에 있는 그 블레셋 사람들을 내 손에 넘겨주리라. 이렇게 말씀하시는 것을 보게 됩니다. 하나님께 묻고 답을 듣고 묻고 또 답을 듣고, 이렇게 하나님 앞에 묻고 답을 듣고 묻고 답을 듣고 할 때 하나님께서는 정말 다윗의 그 물음에 답을 해주시고 확신을 주시고 더욱더 구체적으로 말씀해 주시는 것을 우리가 발견하게 된다라고 하는 것이죠. 특별히 11절 말씀 속에서도 보면은 묻는다라고 하는 표현은 없습니다. 하지만 다윗이 하나님께 알려달라고 간절히 하나님 앞에 매달려 부르짖고 기도하는 모습이 나오는 것을 우리가 보게 된다라고 하는 거예요. 예, 정말 다윗이 하나님 앞에 간절히 묻고 기도하는 그런 모습을 온전히 붙잡고 나아가는 것을 우리가 여기서 발견하게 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특별히 오늘 말씀에서 다윗이 그일라로 올라가 블레셋과 싸워 승리할 수 있는 조건이 사실은 별로 없습니다. 네, 다윗이 거느리고 있는 사람들 오합지졸이에요. 사실은 다윗을 따르는 자들은 잘 훈련되어 있지도 않고요. 블레셋 군사에 비하면 그 숫자도 많은 것이 아니라고 하는 거죠. 조건으로만 보자면 승리할 수 있는 조건이 아니라고 하는 것입니다. 처지나 상황은 아닙니다. 그런데 다윗이 하나님 앞에 나아가 물었을 때 하나님께서 답을 주시죠. 나아가 싸워라. 승리한다. 내가 그들을 내 손에 넘겼다. 이렇게 말씀해 주신다라고 하는 거예요. 즉 다윗은 조건이나 상황을 보면 절대적으로 불리하지만 하나님께 묻고 하나님의 답을 듣고 하나님의 약속을 가지고 한 걸음 한 걸음 나아가 움직였다라고 하는 거지요. 그렇게 나아가 행한 결과가 무엇입니까? 5절 말씀 보면은요, 승리했다라고 우리에게 분명히 말합니다. 싸워서 쳐 죽여 크게 이겼다라고 하는 거예요. 구원해 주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여기서 우리가 깊이 살펴보아야 할 것이 있습니다. 여기서 우리에게 적용해야 될 다윗의 귀한 믿음의 모습이 있습니다. 무엇입니까? 다윗은 자기 형편이 좀 더 좋아지면, 나를 따르는 사람들의 그 숫자가 좀 더 많아지면, 이들을 데리고 잘 훈련되어서 싸워서 승리할 수 있다라고 하는 확신이 들 때까지 내가 어떻게 어떻게 하겠습니다. 이렇게 다윗은 말하지 않았다라고 하는 거예요. 즉 미루지 않았다라고 하는 겁니다. 다윗은 하나님이 말씀해 주실 때 그 말씀을 믿고 듣자마자 당장 순종해 나아가 움직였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우리들은 종종 자기 자신이 당면한 문제가 해결되면 하나님께 더욱더 순종하겠다라고 말할 때가 종종 있습니다. 하나님, 이 문제가 좀 해결되면요, 이 복잡한 상황이 좀 정리가 되면은요, 제가 이렇게 하겠습니다. 하지만 여러분, 한번 거꾸로 생각해 보십시다. 나는 미루고 싶지만 하나님이 원하시는 때가 지금이라고 한다면 여러분 어떻게 하시겠습니까? 내가 복잡하고 내가 힘들다고 하나님께 약속만 하고 순종하지 않는다면 사실은 아무런 믿음의 열매를 거둘 수가 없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다윗도 다윗과 함께하는 자들 블레셋에 비교하면 정말 오합지졸입니다. 예. 하지만 하나님 말씀해 주실 때 다윗은 듣자마자 순종하여 움직여 나아가 싸워 승리할 수 있었습니다. 약속만 하고 순종하지 않으면 아무런 열매를 거둘 수 없습니다. 기도하고 움직이지 않으면 아무런 열매를 거둘 수 없습니다. 지금 움직이지 않으면 기회가 없을 수 있다라고 하는 것을 여러분들 꼭 기억하면서 하나님 앞에 어렵고 힘들 때 기도하고 여쭙지요. 하나님께서 마음을 주시지요. 그래서 아멘으로 여러분들 확답하면서 감사합니다 하시지요. 그 아멘한 것은 결국 내가 움직여야 된다라고 하는 거예요. 그런 의미에서 우리는 다윗에게 일어난 이 큰 변화가 참으로 중요한 변화고 우리에게도 꼭 필요한 변화라고 하는 것을 다시 한번 확인합니다. 하나님께 묻고 응답해 주시면, 하나님의 응답해 주시는 그때가 지금이라고 한다면 지금 움직이지 않으면 그 기회는 지나가게 된다라고 하는 것 꼭 기억하시고 하나님의 음성에 순종하면서 바로바로 움직여 나아가는 여러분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우리 기도하십시다.
좋으신 하나님 은혜 감사합니다. 오늘도 이 새벽 저희들을 주의 전으로 부르셔서 귀한 말씀 주십니다. 다윗, 하나님 앞에 여쭙는, 하나님께 묻고 어떻게 움직여야 될지 하나님의 음성을 듣고 바로 순종해 나아가는 귀한 모습을 발견하게 됩니다. 그 모습 우리의 모습이 되게 하시고 하나님 앞에 순종해 나아가야 될 때 바로 순종해 나아가는 우리가 되게 해 주시옵소서. 하나님 주시는 말씀의 은혜가 우리로 하여금 순종할 수 있는 힘을 허락해 주시는 줄 믿습니다. 읽고 묵상하고 잘 적용하여서 하나님 앞에 귀한 열매 올려드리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도록 주여 도와주시옵소서. 감사하옵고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